쭈니야놀자. 오늘 볼 게임은 이벤트 회복을 깨볼 건데, 저 게임은 병기를 모아서 타워를 짓는 거예요. 한번 바로 가볼게요. 자, 왔습니다. 원래 이 노래는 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라따따 이 노래예요. 그런데 맵부터 보여줄게요. 이제 이렇게 생겼고 저가 지었어요. 타워도 지을 수 있어요. 전기톱이고, 그리고 이건 체력을 그 벽돌은 무조건 업그레이드 해야지 돼요. 아니면 안 돼요. 자, 여기에 해요. 여기에도 한 다음에 여기에는 포탑을 지읍니다. 전략적인 그거를 만들려면 여기에 이런 전략으로 해야 돼요. 알겠죠? 여기에도 전기톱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또 전기톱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또 전기톱을 해야 되죠. 적들을 느리게 만들어주기도 해요. 자, 공격! 자, 그 다음에 여기에도 변기를 모아놨으니까 다 해주죠. 자, 이제 공격을 많이 해볼게요. 많이 해볼게요. 알겠죠? 공격을 많이 해서 제가 변기도 많이 벌어서 많이 보여줄게요. 저 벽돌은 약한 거라서 제가 저기에다가 안 깔 거예요. 자, 여기에 공격을 해요. 공격을 해요. 변기가 모아졌죠? 초반에 업그레이드를 미리 해놔야 돼요. 그래야지 점점 세지면서 포탑이 쓸모 있어져요. 그래서 미리 포탑을 이렇게 5에서 이제 포탑을 빨강색으로 해야지 멋있어요. 자, 이게 노랑, 이게 빨강이에요. 자, 변기통으로 샀죠. 6단계 변기를 6단계 올렸어요. 한 개는. 스킬! 빵야! 썼어요, 스킬. 자, 스킬 썼어요. 이제는 여기에 변기통을 더 모아야 돼요. 자, 이제 변기통을 다 모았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5단계째예요. 애들 공격하면 왕관도 가끔씩 주거든요. 왕관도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왕관으로 타이탄 클락맨 시간을 조정하는 애를 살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이제는 포탑들부터 다 설치해야 돼요. 포탑들부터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알겠죠? 6티어!
드디어 6tier를 한 개만 더 만들게요. 그 다음에 뒤에 걸로 넘어가고 6tier. 변기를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포탑들을 설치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도 하고, 알겠죠? 업그레이드가 중요해요. 업그레이드 하면 공격력이 세지거나 방어력이 세지거나 해요. 자, 여기 뒤에 것도 할게요. 업그레이드. 알겠죠? 잘하고 있어요, 저? 좋아하는 친구들은 좋아요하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게 댓글을 달면 제가 이 게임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분한테는. 알겠죠? 자, 업그레이드 마저 할게요. 10,000병기가 넘으니까요. 11,000병기가 넘어요. 지금.
옐로우로 해버렸네요. 죄송해요. 빨간색이 거의 공격력이 높긴 한데 이걸로 해도 돼요. 옐로우는 8개밖에 안 되지만 저 빨간색 21개가 넘거든요. 공격력. 그래서 저 빨간색이 진짜 좋은 거예요.
자, 13,000병기가 넘는데 업그레이드를 해도 거의 안 줄어들 만큼 많아요, 아직. 진짜 많거든요, 병기, 저가. 자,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라디 스피커를 지을 차례인데요. 라디 스피커는 엄청 센 거예요. 적들을 뒤로 물려나게 해요. 어때요? 진짜 세겠죠? 스킬 빵야 썼어요. 아직까지 체력은 잘 다 안 깎였네요. 아직 체력은 그대로예요. 저기 뒤에 저기 다 깎이면 저희가 죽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변기를 빨리빨리 써줘야 돼요. 아껴두면 이걸 못 깰 수도 있거든요. 아예. 알겠죠? 그래서 저는 해보려고 하는데 이 게임을 그래도 이렇게 TV도 해야 돼요. 라디오 스피커도 해야 되지만 TV도 해야 돼요. TV도 중요한 거긴 해요. 적들을 마취시켜서 잠깐 동안 멈추 있게 해요. 알겠죠? 두 개 그냥 도와주는 아이템이에요. 다. 이런 거 포탑 같은 거 다 아이템이에요. 자, 이거 TV를 양쪽에 한 다음에 한 곳에는 저 라지 스피커를 지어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라디 스피커를 지어볼 건데 가운데에다가 진짜 멋있고 공격이 세대 음파 공격을 해요. 제가 들어봤는데 그렇게 돼요. 와, 체력이 조금밖에 안 깎였네요. 이제 그래도 조금은 괜찮지 않나요? 많이는 안 돼요. 많이 하면 죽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많이 안 하고 많이 안 달고 체력이 잘하고 있어요. 제가 잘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도 라디 스피커를 지어주는 게 좋아요. 저게 가운데에는 구석구석 라디 스피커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세져요. 그래서 저는 라디 스피커를 올리려고요. 라디 스피커를 가운데에는 무조건 올려야 돼요. 그래야지 멋있고 세져요. 아니면 안 멋져져서 울어요. 아니면 못 깨다고 울면 바보 돼요. 피해. 자, 40웨이브예요. 스킬도 썼죠. 아직 체력이 많이 있네요. 저기에. 초록색이에요, 아직. 그럼 많이 있다는 거예요.
야, 공격, 공격. 자, 이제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저 지금 공격력이 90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누르면 더 세지는 거 아닐까요? 그럼 제가 더 재밌게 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맞죠? 아니라고요? 뭐라고요? 안 들려요. 저는 조금 여러분 집이 아니라서 저 집이라서요. 저 지금 레벨 10 만들었는데 몇 개 아직도 그 변기가 3만 개가 넘어서 빨리 업그레이드 좀 많이 해야 돼요. 아니면 저거 울 거예요. <laughs> 뻥이에요.
자, 레벨 7죠? 이쪽 갈게요. 지금 2만 개가 넘어요. 2만 2천이거든요.
행성 자르기. 이 스킬이 그리고 굉장히 센 플래시 갤럭시예요. 이거는 약한 거고 이거 진짜 센 거예요.
자, 한 번 더 해주고요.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 업그레이드 해줘요. 저기부터 잡고 올게요. 맞아요. 자, 공격. 야, 공격해, 얘들아, 우리 펫들. 우리 펫들도 모두 열심히 힘내.
자, 이제 적들이 제가 다 해치우고 있어서 좀 바쁘거든요. 스킬 좀 쓸게요. 그래야지 한번 적들 좀 다 없애죠. 한번 깔끔하게. 자, 했죠? 그 다음에 여기도 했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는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도와주는 거예요. 공격! 공격! 했어요. 왔어요. 다시. 됐다. 이제 보스가 나와요. 1웨이브만 더 참으면 돼요. 자, 이거는 저 기생충 변기가 저를 때리는 거예요. 저 빨강색 옆으로 돼. 앞으로 돼 있는 거는 일자로, 그거는 바로 보스가 나왔네요. 너무 쉬워요. 공격할게요. 저도. 플래시 갤럭시 이야. 보스까지 왔어요. 보스까지 거의 다 깨가요. 자, 조금만 있으면 깨는 거예요. 자, 거의 다 깼어요. 완전 체력 반도 안 남았어요.
예, 거의 다 깼습니다. 아직 들어갈 척도 안 하고 있어요.
와우, 깼어요. 와, 오늘은 이걸 깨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죠? 쭈니야 놀자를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